AIoT란 무엇일까요? AIoT, 즉 인공지능 사물탑재 기술은 어떤 문제를 해결하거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데이터를 수집하고 인공지능을 개발하여 사물에 탑재 또는 융합하고 활용하는 데 필요한 기술과 역량, 그리고 산업의 총체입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 물질적 풍요를 가져다준 대량 생산과 생산성의 시대를 지나고 전 세계를 연결하는 지식과 정보의 정보화 시대를 넘어 이제 세상은 융합의 중심에서 더욱 특별해지고자 하는데요. 앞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새로운 시대에는 이전과 다른 새로운 동력과 궤도가 존재할 것이며 이를 해석하는 새로운 개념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융합시대로 표현하고 있으며 이 시대를 영위하기 위한 기술적 무기이자 커뮤니케이션 도구가 AIoT라 주장합니다. 여기서 AIoT에서 사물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AIoT에서의 사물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물리적 사물은 자동차나 로봇 등을 의미하고, 디지털 사물은 소프트웨어나 플랫폼 등의 가상공간에 존재하는 것들을, 그리고 생물학적 존재는 사람과 동식물 등의 생명체를 두루 지칭하는 것으로 한마디로 현실과 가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의미합니다. AIoT는 일상에서 볼 수 있는 인공지능 스피커, 스마트폰, 자율주행 자동차, 지능 로봇, 스마트워치, 스마트홈부터 아직 주변에서 보기는 힘들지만 산업 분야 및 사회에 적용되고 있는 스마트시티, 엣지 에이아이, 메타버스, 가상 물리 시스템, 그리고 디지털 트윈 등이 있습니다. 다가오는 미래에는 AIoT 제품과 서비스가 디지털 세계는 물론 물리적 세계와 생물학적 영역까지 포함하여 매우 크게 팽창할 것입니다. AIoT의 요소 기술입니다. AIoT는 성숙한 아이티 기반 위에서 인공지능, 네트워크, 사물인터넷, 데이터, 엣지 컴퓨팅, 클라우드 컴퓨팅 등의 기술을 활용하여 만들어진 융합 기술입니다. AIoT를 찾다 보면 에이아이 is the brain, AIoT is the body 라는 문구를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AIoT에서 중요한 요소 기술인 인공지능은 데이터로 학습되는 하나의 알고리즘으로 사물에 탑재 또는 융합되어 사물지능의 형태로 세상과 소통하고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의 신체에 비유하면 인공지능은 뇌, AIoT는 몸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에 위의 문장이 나온 것입니다. 뇌가 몸 안에 내재되어 사람이 움직일 수 있는 것처럼 사물지능이 작동하기 위해서는 AIoT가 필수적이며 AIoT를 통해서 인공지능의 기능과 잠재성이 최대로 발휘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AIoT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IoT 개념은 다음과 같이 AIoT 개념의 대두, AIoT 컨셉, AIoT 시대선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삼 차 산업혁명의 정보통신기술의 발전으로 디지털 혁명을 경험해 왔는데요. 이때 기업은 컴퓨터와 통신장비 및 소프트웨어를 포함한 디지털 자산 축적을 통해 생산 비용을 낮추고 효율을 높여 기업 가치를 향상시켰습니다. 삼 차 산업의 정보기술 혁명은 사물인터넷과 다양한 플랫폼을 고도화하여 연결과 데이터의 증가를 이루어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의 발전으로 디지털의 가속화 흐름은 더욱 거세지며 빅데이터의 시대가 등극하였고, 이를 통한 인공지능과 융합의 패러다임으로 세상은 바뀌게 됩니다. 요컨대 디지털 세계에 대한 사람들의 필요가 아이티 세상을 열었다면 디지털 세계와 물리적 세계가 연결되고 인공지능이 다양한 사물에 융합되는 융합의 세계에 대한 필요가 AIoT 세상을 연 것입니다. 성숙한 정보기술 위에 사물인터넷과 클라우드 컴퓨팅이 발전하며 빅데이터의 시대를 열었고, 이를 토대로 인공지능의 급속한 발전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인공지능의 발전은 이전과 차원이 다른 융합에 대한 요구로 진화되었으며, 물리적 사물과 디지털 사물, 그리고 생물학적인 존재까지 인공지능의 범위가 확대된 것입니다. 보시는 그림의 기반에는 정보기술인 아이티가 기반에 있으며, AIoT는 이러한 정보기술을 기반으로 연결성과 지능을 확장하고 융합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기술입니다. 요컨대 AIoT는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로서 삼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아이티와 대비되고 사 차 산업혁명을 대표하는 기술 용어로 사용될 수 있으며, 사물지능을 개발하는 방법이나 프로세스, 그리고 사물지능이 작동되는 운영 환경 등을 포함하는 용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